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어린이조선일보 작가 김성태.
최지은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명예 기자 여러분들과 함께 서혜진 PD님을 같이 인터뷰할 건데요. 그 현장으로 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고고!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가장 기뻤을 때는 언제였나요? 시청률이 높게 나왔을 때인가요?
사람들이 막 거기에 뽑힌 가수들을 되게 좋아해주고 어디를 가나 그 가수들을 얘기해주고 그런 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경험이었고요. 시청률이 높게 나왔을 때 기쁘냐고? 정말 기쁘죠. 제일 기쁩니다. <laughs> 엄청 기쁩니다.
트로트 프로그램에 동원군, 다현양, 채연양 같은 어린 친구들도 참여해서 함께 제작을 했는데요. 어려움은 없었는지 궁금합니다.
어려움이 오히려 이런 친구들한테는 어려움이 하나도 없었어요. 다 자기들이 재능이 있어서 온 친구들이어서 자기 재능을 막 보여주고 싶어 하잖아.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우리는 녹화를 하면 미성년자든지 10시에 가야 되는데 그 친구들은 자기가 참여를 한 거니까 끝까지 자기 결과를 보고 싶거나 이러고 싶잖아. 근데 이제 가야 된다고 설득할 때, 그래서 TV로 집에서 봐서 마음 아파할 때, 그럴 때 좀 안타까웠지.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을 비롯해 스타킹, 동상이몽, 도전 천국, 연애의 맛 등 다양한 색깔의 프로그램을 기획하셨어요. 프로그램 아이디어는 어디에서 얻으시나요?
그냥 사람들이랑 얘기하다가도 얻고, 또 뭐 유튜브 보다가도 얻고, 또 책 읽다가도 얻고, 다양한 데서 얻는데 제일 많이 얻는 건 작가 이모들이 있잖아. 작가 이모들이랑 막 얘기하다가 생각이 나면 그거를 좀 더 구체화시키면 이제 프로그램이 되는 것 같아요. 예. 다른 방송국 프로그램 많이 보고, 회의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얻어요.
이 시청자가 다 옳다, 이 치열한 지옥이 즐겁다라는 기사를 읽고 왔는데 그 뜻이 무엇인가요? 왠지 뜻이 뭔데요?
그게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 소율아?
아, 그거 잘 모르겠어요.
응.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걸 물어보고 싶었어? 그게 무슨 말인가? 근데 아침에 이제 일어나면 반응도 많이 오고, 예를 들면 시청률이 나오잖아. 그러면 시청률이 새벽 6시 반이면 뜨거든? 근데 항상 1시간 전에 일어나 있어. 한편으로는 기대, 한편으로는 또 무서움 뭐 이런 것들을 지금 20몇 년째 하고 있는 건 거지. 그러니까 그게 어떨 땐 되게 지옥 같거든. <laughs> 그런데 또 시청자들이 막 재밌어하고 좋아하면 또 그게 이 지옥을 겪고 난 어떤 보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건 거야. 그래서 아, 여기가 되게 치열한 지옥이지만 그런 면에서는 보람이 있어서 즐겁다 이렇게 얘기해. 이제 이해가 갔어요?
PD 혹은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어린이들이 많아요. 방송을 잘 기획하는 팁을 알려주세요.
이제는 어떤 시대냐면 내가 좋아하는 거를 그냥 하면 되는 시대예요. 그러니까 방송이 이런 식으로 여러 명한테 이렇게 많이 봐주세요 하고 내보일 수도 있지만 내가 좋아하는 것만 봐도 그게 방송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PD도 그 사람들만 아주 좋아하는 걸 만들어도 그게 다 방송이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거를 가장 잘할 수 있는 거를 계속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그게 기획이에요.
PD가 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셨나요?
잠을 줄였습니다. <laughs> 잠을 많이 안 잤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편집을 해야 되거든요. 우리는 기술을 처음에 익힌단 말이에요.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나게 많은 양의 그림을 봐야 돼요. 그래서 그 그림 중에 그 골라서 이야기를 맞춰서 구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게 PD예요. 처음에 그 기술을 익히는 데까지 시간이 어마어마 많이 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런 기술을 익히는 게 지루한 사람들도 있어요. 저는 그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잠을 줄여가면서 했어요. 그래서 PD가 되기 위해서는 잠을 줄여야 한다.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초등학생이 PD가 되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책도 많이 읽고 정말 이야기를 많이 읽었습니다. 책을 진짜 많이 읽었습니다. 영상은 사실은 눈에다가 이렇게 딱 갖다가 이렇게 다 차려서 보여주는 거잖아요, 지우한테. 근데 그거 말고 지우가 상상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상상을 더 많이 하기 위해서는 책을 읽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